방구석시어터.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긴 휴방 기간을 마치고 드디어 KDBS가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매주 하던 방송을 안 하니 어딘가 허전한 마음이 들고 얼른 다시 돌아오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되어 매우 기쁘답니다. 다들 시험은 잘 마무리하셨나요? 저는 어제 시험이 끝났는데요. 아무래도 기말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분명 이번에 학기 시작할 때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해서 계획적으로 공부하자 하고 다짐했었는데 그런 다짐을 했는지도 모르게 놀기만 한 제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 중입니다. 여러분 모두 시험 준비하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Give me some love. 어색한 우리 사이 하나의 해답. Love, love 말로 하긴 나 뜨거운 여전히 이른 듯한 우리의 춤사위. Love, love, love. Hey, sexy lady, 저 빛나는 달 위에. Oh, sexy lady, 우리 둘은 토끼 한 쌍 꿀발린 달마냥 끈적하게 이 밤을 또 밝혀주리라. 그때 나의 universe, 힘찬 나의 로켓, 저 멀리 날 보내줘. Give me some love. 어색한 우리 사이 하나의 해답. Love, love 말로 하긴 나 뜨거운 여전히 이른 듯한 우리의 춤사위. Love, love, love. Hey, sexy lady, 그대 그 뒷모습에. Oh, sexy lady, 난 너무도 눈이 부셔. 무릎을 꿇고서 경건하게 두 손은 그 허리춤으로. 그대 나의 Universe 힘찬 나의 로켓 저 멀리 날 보내줘. 그때 나의 universe 힘찬 내 로켓 3, 2, 1 Fly me to the moon. Give me some love. 저 달을 밝히려면 필요한 전기. Love, love. 너와 내가 알콩달콩 돌리는 그럴싸한 자가 발전기. Love, love, love. 스타르라라라라라라 따르라라라라라 스타르라라라라라 따르라라라라라 Love.
잔나비의 로켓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시험 후 스트레스를 싹 날려버릴 수 있는 코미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제가 본 코미디 영화 중 가장 재미있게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재미있는 작품인데요. 바로 영화 극한직업입니다. 워낙 재미있어서 그런지 작품이 개봉할 당시 1000만 관객을 돌파했다고 하네요. 어떤 영화이길래 이렇게 유명한지 함께 알아볼까요? 영화는 항상 넘치는 열정에 비해 한없이 부족한 실적으로 해체 위기에 놓인 마약반이 중심이 되어 펼쳐집니다. 마약반의 반장, 고반장과 장형사를 중심으로 그들은 범인을 잡으려 추격전을 펼치다 결국 16중 추돌사고를 벌이게 되는데요. 경찰서장은 범인은 잡지 못하고 항상 사고만 치는 마약반을 질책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로 앙숙이었던 강력반 반장인 최 반장이 고반장에게 마약계의 거물 이무배의 마약 밀수 정황을 슬쩍 전달하고 공조를 요청합니다. 마약반 형사들은 다음 날부터 이무배의 아지트 근처에서 잠복 근무를 하죠.
아지트 옆 건물에는 치킨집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곳에서 일주일 동안 치킨만 먹으며 아지트를 늘 지켜보았어요. 그러기를 며칠째 마침내 이무배가 모습을 드러내고 조직원들이 모인 정황을 포착하지만 그들은 곧 사라지고 마약반은 이무배 일당을 놓치고 맙니다. 그들은 아지트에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해내고 어떻게 그곳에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게 돼요. 그러다 치킨집 배달부가 너무나 쉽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자신들이 배달을 하겠다고 사장님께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장사가 잘 되지 않았던 탓에 사장님은 그 치킨집을 내놓았고 이곳이 은신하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한 고반장은 고민 끝에 이 치킨집을 인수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손님들이 오면 재료가 다 떨어졌다는 핑계로 돌려보냈지만 마 형사는 수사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데 계속 이런 핑계를 대는 것은 무리라며 치킨 장사를 하자고 제안하죠. 그렇게 마약반은 치킨 장사를 시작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마 형사가 요리한 수원 왕갈비 통닭이 대박이 나면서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그들은 이무배 일당을 잡을 생각은 잊은 채 몰려오는 손님들을 상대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집니다. 점점 본분을 잊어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고반장은 어떻게든 손님을 줄여보려고 가격을 36,000원으로 올리지만 럭셔리 치킨, 황제 치킨으로 더 많은 소문이 나며 여전히 문전성시를 이뤘죠. 그러던 어느 날 마약반의 일원인 영호는 이무배와 일당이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는 차량으로 그들을 추적하면서 팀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장사를 하느라 바쁜 팀원들은 전화를 받지 못해요. 어쩔 수 없이 혼자 추적을 했지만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영호는 허무해하고 장사가 잘 되는 치킨집을 보며 한마디로 멘붕 상태에 빠져요. 그러나 기회는 또 한 번 찾아옵니다. 드디어 마약반에서 감시하던 건물에서 치킨 배달을 시켰어요. 다들 비장한 마음가짐으로 잠입을 준비하여 건물에 진입하지만 형사들을 치안이라고 오해한 3층 주인 아줌마가 경찰에 신고하면서 작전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마약반은 곧 해체된다는 현실을 직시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치킨집 섭외를 거절당한 PD가 앙심을 품고 고발 프로그램에 방송을 내며 장사마저 망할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한편 이무배는 라이벌 마약 조직의 두목 테드창을 찾아가 국내 마약 유통계를 모두 인수해 각 나라에서 정상을 차지하자는 제안을 해요. 얼마 후 그들은 부둣가에서 접선을 하고 마약 거래를 합니다. 마약반 일행은 그들을 쫓아 부둣가에 도착하고 고반장은 현장 사진을 찍어 강력반 최과장에게 지원을 요청하죠. 지원 사격이 올 동안 마약반 형사들은 화려한 기술로 이무배의 부하들을 완벽히 제압합니다. 이렇게 상황은 종료되고 역대급 공로를 세운 마약반 일원들은 전원 1계급 특진을 하면서 나란히 경례를 하고 미소 짓는 장면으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극한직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재미있는 영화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줄거리로는 담아지지 않는 그 재미를 여러분께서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너무 재밌어서 몇 번이나 반복해서 봤는데 볼 때마다 빵빵 터졌어요. 배우들의 연기도 뛰어나고 무엇보다 스토리가 참신하고 재치 있어서 영화 내내 지루하지 않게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참 여러분, 극한직업에서 등장한 치킨의 수가 몇 마리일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저도 개수를 듣고 깜짝 놀랐는데 무려 463마리라고 합니다. 463마리라니 상상이 안 가네요. 도대체 그 많은 닭을 어디서 데려온 걸까요? 그리고 치킨이 영화에 24회 등장하는데 주역 배우의 등장 수도 30회로 치킨과 배우의 출연 횟수가 그리 많이 차이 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재밌었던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들 모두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하는 대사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이 대사가 극한직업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요. 이 대사는 작가진들이 밥을 먹을 때 치킨과 갈비로 고민했었고 당시 작업실이 수원이었어서 탄생했다고 하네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저는 영화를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영화를 본 후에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이야기를 찾아보는 것도 정말 좋아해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영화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찾아보며 두 배로 재미를 느끼기 바랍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작품 소개해드릴게요.
나는 잘 지내. 끼니도 거르지 않았어. 그저 시간이 멈춰 있어. 굳이 잊으려 하지도 않아. 그래, 네가 맞았어. 죽을 것 같이 아팠지만 나름대로 잘 지내게 돼. 허전함이 날 조금 괴롭히는 것만 빼면 말야. 참 보고 싶어. 길을 걸을 때 나를 감싸주던 따스했던 네 맘이 그리워. 발을 맞추며 설레어 하던 사랑했던 우리가 그리워. 난 그때가 그리워. 참 보고 싶어. 먹구름이 날 찾아와 어둡게 하고 않던 마음을 괜시리 아프게 할 때면 아, 너를 잊어야 할까. 길을 걸을 때 나를 감싸주던 따스했던 네 맘이 그리워. 발을 맞추며 설레어 하던 사랑했던 우리가 그리워. 난 그때가 그리워. 참 보고 싶어. 시들어버린 꽃, 찢겨져 버린 맘, 부서져 버린 날 두고 떠나간다면 홀로 남겨진 나는 오늘도 애써 괜찮은 척 펑펑 울어야 해. 길을 걸을 때 나를 감싸주던 따스했던 네 맘이 그리워. 발을 맞추며 설레어 하던 사랑했던 우리가 그리워. 난 그때가 그리워. 참 보고 싶어.
윤하의 먹구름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화이트 칙스입니다. 2004년 미국에서 개봉한 코미디 영화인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높은 평점으로 칭찬을 받았던 영화예요. 저도 굉장히 재미있게 보았는데요. 해외에서 만든 코미디 작품이라 웃음 코드가 안 맞으면 어쩌나 고민했었는데 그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이 너무 재밌어서 안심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도 아무 생각 없이 웃고 싶을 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영화는 쿠바 출신 남성들이 아이스크림을 거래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냥 아저씨 같아 보이는 이들은 사실 위장 근무 중이었던 FBI 요원들이었어요. 손님들 역시 실제로 아이스크림을 사러 온 게 아니라 아이스크림으로 위장한 마약을 거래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고를 치고 임무에 실패를 하게 돼요. 마약 거래 현장을 잡지 못한 그들은 다음 업무로 백인 상류층 10대 소녀들의 경호를 맡습니다. 윌슨 가문의 자매들을 경호하는 역할이었는데 이 자매들은 성격이 그리 좋지 못해 다들 경호 역할을 꺼려했고 이 일을 마커스와 케빈이 맡게 된 것이죠. 그러다 사고로 자매의 얼굴에 작은 상처가 나게 되는데 자매는 상처 때문에 행사에 참여할 수 없다며 난리를 칩니다. 하지만 이번 임무마저도 망칠 수 없었던 마커스와 케빈은 자신들이 윌슨 자매로 변장하고 행사에 가기로 결정해요. 이 설정 자체가 정말 코믹한 것 같아요. 건장한 흑인 남성 FBI 요원이 까탈스러운 백인 상류층 10대 소녀를 연기하다니. 한눈에 봐도 뭔가 이상하지만 친구들은 아무도 이들이 윌슨 자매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냥 어디가 좀 달라졌네 하고 말죠. 저는 이 부분에서 상류층 혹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는지 보여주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가식과 내숭은 상상도 하지 않고 살아온 마커스와 케빈은 가식과 내숭으로 채워진 세상에서 들키지 않도록 연기를 합니다. 윌슨 자매와 앙숙인 밴더겔트 자매들을 만나 말싸움을 하기도 하고 윌슨 자매의 친구들과 쇼핑을 하며 수다도 떨고 진짜 친구가 된 것처럼 가까워지기도 했답니다. 이들이 변장을 했다는 사실은 둘만의 비밀이기 때문에 동료와 가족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흑인 FBI 요원의 모습과 백인 소녀의 모습을 왔다 갔다 하며 스릴이 넘치는 나날을 보내요. 그러다 주변 인물들과 오해가 쌓여가고 어떤 사건들이 계속 발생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마커스와 케빈은 재치있게 위기를 넘기죠. 과연 이 형제는 마지막까지 주변에 들키지 않고 무사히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까요? 넷플릭스에서 화이트 칙스를 감상할 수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얼른 들어가 보세요. 화이트 칙스는 생각 없이 웃고 싶을 때 보면 좋은 영화지만 또 마냥 웃기기만 한 것이 아니라 곳곳에 사회 풍자적인 면도 있어서 더욱 인상이 깊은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봉한 지 17년이 다 되어 가는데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겠죠? 이렇게 오늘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코미디 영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시험도 끝났겠다 여유롭게 침대에 누워 영화 한 편 감상하면서 휴식을 취하는 건 어떠세요? 저도 오랜만에 가벼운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러 가봐야겠어요. 그럼 여러분, 저는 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다음 주에 찾아올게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진행 기술의 전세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